안녕하세요. 돈 벌어주는 중개사 정현우입니다. 어, 그 전에 말씀드렸던 원래 팔월 구일인가 나오려고 했는데 대책이, 대책이 오늘 나왔어요. 나왔는데, 어, 앙코, 아, 뭐야, 붕어빵에 팥이 없다? 라고 간단하게 일단 <laughs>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일단은 여기 핵심 내용을 보면 이백오십만 원 공급을 하겠다, 뭐 이런 내용, 그 다음에 재건축 규제 완화, 그 다음에 어, 민간 정비 사업에 대한 뭐 재개발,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용적률을 오백 퍼센트 상향 등, 어, 도심 복, 도심 공급 확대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아마 이전 정부에서는 지방, 지방, 어, 경기권 지방 쪽의 공급을 위주로 했다면, 이번 정부에서는 이제 수도권에서 필요한 그 수요가 원하는 쪽으로 공급을 하겠다, 요 내용이거든요. 예, 그 다음에 뭐 청년 원가주택, 역세권 첫집, 뭐 공급, 일기 신도시 정비계획도 공개. 그 다음에 재건축에 대해서 재초안의 개선한 안전진단 규제 완화, 그 다음에 반지하 대책도 뭐 요번에 하면서 급하게 살짝 들어온 것 같긴 해요. 근데 이제 여기서 볼게요. 지금 보면은 오 대 전략 해갖고 첫 번째가, 어, 도심 공급 확대, 두 번째가 주거환경 혁신 및 안전 강화, 뭐 공급 시차 단축, 주거사다리 복원, 주택 품질 제고 라고 있는데, 저는 일단 요번에는 좀, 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근데 현재는 이게 얘기가, 어, 그러니까, 어, 가이드라인만, 그러니까 테두리만 나왔어요. 세부한 거는 좀, 좀 이따가 이제 구월 중에 발표를 하겠다고 얘기를 하니까 요 내용도 한번 관심 있게 볼만 할 것 같고요. 그러니까 그때 당시에 제가 얘기했듯이 수도권에 공급을 해야 되는데 공급할 땅이 없다. 자, 그러면 저 제가 봤을 때 어떤 그 요거에 대해서 이제 도심 공공복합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했냐면, 아, 손 안 대고 코 푼 격이다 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이제 그게 어떻게 그 왜 이런 생각을 하게 됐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릴게요. 여기에서 보면 이제 도심 복합 사업의 개편이라고 있어요. 그죠? 어, 여기 보면은 뭐 민간 도심 복합 사업을 신규 도입, 어, 하고, 그러니까 이게 지금 십이월 정도 뭐 이게 얘기가 나올 것 같은데, 상반기 중에 공모에 착, 이, 내년도 상반기에 공모하고 착수하겠다, 뭐 이런 내용들도 있고요. 그죠?
어, 그 다음에 결론적으로 신속히 추진하겠다. 어, 토지주와 협력해요. 뭐 신탁사라든가 리츠라든가 이런 것들 해갖고 빨리빨리 하겠다. 어, 근데 이거 보면은 기존 공공 도심 복합 사업의 일환인데 요거가 지금 얘기들이 많았잖아요. 이제 이게 왜냐면 이제 권리산정 기준일 그것 때문에 반대하는 것도 많았고, 그 이거에 대한 좀 더 보완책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요. 예, 그 내용을 얘기할 것 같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이제 뭐 세제 혜택을 주고, 세제, 어, 세제 혜택을 주고, 어, 녹지 기준 완화, 뭐 공원의 완화, 뭐 이런 것들, 어, 또 해갖고 좀 더, 어, 빠르게 할 수 있게 도와주겠다, 이런 내용인데, 음, 지금 보면은 지금 또 있어요. 가로치고 조금 조그만 글씨로 입주기제 최소구역을 개편 예정하고 도시계획체제 개편을 구월 중으로 상세 내용 발표하겠다. 그러면 세부적인 거 아직 얘기 안 한 거고, 제가 봤을 때는 일단 이렇게 던져놓고 분위기를 보는 것 같아요. 시장 반응을 보는 거지. 어떻게 이제 반응을 하나. 왜냐면 한 번에 모든 걸 다 발표를 해버리면 분명히 가격이 만약에 일시적으로 뭐 급등한다든가 수요가 몰리면 요런 부분에서 살짝 눈치를 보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죠? 근데 이제 제가 도심복합사업 개편에 어, 좀 약간 생각해 볼 만한 얘기가 뭐였냐. 용적률이 오십 퍼센트인데 역세권 등지에서, 그죠? 여기서 보면은 아, 일단은 첫 번째 문구가 이거예요. 개발 이익의 적정 수준 관리를 위하라고 했어요. 적정 수준의 관리, 관리 라는 문구가 처음 들어간 것 때문에 제가 약간 그렇게 생각을 하게 된 영향이 있는데요. 그래갖고 공급의 일부는, 공급의 일부는, 일부는 공공임대, <laughs> 공공임대 또는 둘 중에 공공분양이다. 어, 분양. 그건 뭐냐? 기부채납이다. 자, 제가 아까 말한 핵심 내용이 그거였어요. 공급을 하고, 하고 싶은데 서울에 땅이 없잖아요. 그죠? 그러면 용적률에 대해서 인센티브를 주는데 그냥 주진 않겠다. 자, 여기에서 나온 게 뭐였죠? 어, 두 가지. 지금 얘기한 거 공공임대, 공공분양, 기부채납, 요 얘기가 나왔어요. 그죠? 그러면 용적률을 높여주는 것만큼, 음? 만큼 기부채납을 해라. 기부채납을 해라. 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 그 다음에 어, 그러니까 기부채납하는 등 충분한 공공기여가 이루어지도록 한대요. 공공에 대해 일전에 이 그, 그 뭐야 세 가지가 있었죠. 정말 공공재개발, 공공복합사업, 그 다음에 신통기획, 요게 있었죠. 공공복합에서 주민들이 많이 반대한 이유가 뭐였죠? 이거를 했다가 반대한 이유, 어, 국가에서 너무 많은 비율을 달라고 한다 라는 거였어요. 이것 때문에 반대를 했어요. 그죠? 그러면 이게 뭐냐? 일단은 세부 얼마에 대한 거는 얘기 안 했어요, 지금. 그죠? 그러면 이렇게 얘기를 하고 반응을 보겠다라는 얘기 같아요. 그래서 세부 내역은 어 뭐 구월 중 뭐 이렇게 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 또 하나 약간 약간 생각이 드는 거는 어, 이 필요시에 필요시에 필요하다면 이익 상한제를 도입을 검토한다. 필요하다면. 그게 뭐야? 만약에 이쪽에 수요가 너무 몰린다 이러면은 그때 가서 그 예를 들어 이익을 상한제 일정 금액 이상을 묶, 묶어 놓는 거죠. 그죠? 이 이상은 뭐 국가가 가져가든 이런 내용들을 얘기하는 것 같아요. 그죠? 그리고 음, 일단은 공공도심복합 후보지는 신속한 공급 및 혼란 방지, 기존 방식을 유지, 그죠? 후속 조치를 신속히 추진해 나간다. 그죠? 라는 얘기를 했어요. 근데 요게 하나의 또 하나의 또 좀 주의 깊게 봐야 될 건, 다만 음, 호응이 낮은 사업장, 그죠? 동의율이 삼십 퍼센트 미만이다 경우는 공공후보지 철회 후에 민간 사업으로 전환을 적극 지원할 계획이다. 계획이다. 반대가 너무 심하면 그냥 민간으로 하게 하겠다 라는 내용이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이제 내용은 좋아요. 그죠? 이제 공급을 해야 되는데 하겠으나 어떠한 내용은 지금 현재 세부적으로 안 했어요. 그러면 어 이게 뭐 십일월, 구월, 구월 시간이 좀 있네요. 한 달, 두 달, 두 달. 그러면 이 안에는 분명히 어 권리산정 기준일에 대한 얘기도 나올 거고, 그죠? 그러면 이거를 뭐 예전부터 할지 아니면 좀 완화해 줄지, 이게 이제 핵심이니까 이 부분을 좀 주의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공공분양, 기부채납, 이익상한제, 요거가 저는 키포인트 같아요. 그래서 어, 선별적으로 좀 봐야 되겠다. 그죠? 어, 선별적으로. 근데 아직 빵만 있지 안에 앙금은 보여주질 않았다. 요거는 구월에 보여주는데 반응을 봐서 얘기를 해주겠다, 이 얘기 같아요. 그러니까 오늘 요 내용은 재개발에 대한 건, 그죠? 똑같아요. 지금 다른 것도 그렇고 재건축도 그렇고요. 이런 내용들이 보면 세부 금액이나 이런 거는 얘기 안 했고, 일단 뭉뚱그려도 <laughs> 얘기해서 일단 시장 반응을 보겠다는 거예요. 그죠? 그러면은 분명히 이 안에는 뭐 가격에 대한 상승에 대한 부담감도 있을 거고요. 그죠? 그러면 여기 어떻게 반응하냐에 따라서 좀 정책들이 달라질 수 있다. 그죠? 요렇게 오늘 말씀드릴게요. 오늘 이 정책이 나와갖고 일단 빨리 말씀드리려고 제가 요거를 바로 했고요. 그러면서 이제 뭐 여기 뭐 요번에 폭우 많이 오면서 반제 대책도 뭐 담길 듯하다 뭐 그죠? 요런 내용들. 어찌됐든 결론적으로는 시장의 공급이 긍정적으로는 흘러가고 있다. 그죠? 예. 그러니까 요 내용들을 한번 관심 있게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오늘도 어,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 하루도 날씨가 덥지만 즐거운 하루 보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